스탑! 메카드! 날뛰고 와라 요타! 메카니멀 고! 가라!
걸리적거리네. Set up 메카드!
세점 메카드!
날 위해 싸워라 엑스! 메카니멀 고!
자, 다녀오렴 바벨. 메카니멀!
해치워버려! 타나토스! 메카니멀 고!
케케케. 요타, 나한테 혼나고 울지나 말라고.
무례하긴 울긴 누가 울어? 나야말로 그 기분 나쁜 웃음소리를 비명으로 바꿔주겠어.
기분 나쁘다고.
나부터 먼저 공격한다. 거대한 발로 짓밟아라! 자이언트 프레스!
부리로 쪼아라! 빅팩 톱! 젤로시아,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요타, 계속 바벨을 상대해!
알았어.
큰 소리 치는 건 거기까지야. 화염으로 쓸어버려라. 플레어 스트라이크!
창이여 길어져라. 롱스피어! 모조리 쓰러뜨려라!
마음대로는 안 될걸.
거대한 거미야! Two hand slash!
자, 따끔한 맛을 보여주마.
뭐 하는 거야? 내 털끝이라도 건드려 보라고.
광선 공격! Hyper Beam Attack!
간다. 어둠의 칼! 데빌 나이트!
끝나는 건 바로 너희야! Final Ability! 불타는 운석! Shooting Star!
글쎄, 과연 누가 끝일까? Final Ability! 불꽃의 삼지창 트리슈라! 예! Final Ability! 에너지를 빨아들여라! Energy Drain!
힘이 빠져나가고 있어.
저주의 주문! 가스 spell! Final Ability! 스파키어 장렬하라! 볼트 스파이크!
아, 이럴 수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죄송합니다, 젤로시아님. 제가 좀 더 잘 싸웠더라면.